마음이 어떠셨겠어요? 진짜 이건 기가 막히고 막 가슴이
처음 들을 때 어떠셨어요? 그리고 듣고 나서?
저는요,
네.
찢어지시고 그냥.
그날 배가 나가던 날이요.
네.
제가요, 저기까지 갔었어요. 바다에 나가는데, 가서.
약간 이제 기분이 이상해서.
예, 가서 이제 쌀도 실어주고 그런 거 다 해줬죠.
오.
해주고, 거기로 나가는데 내 마음이 막 청년이 막 눈물 나오더라고요.
야, 그런 감이 있구나, 이상하게.
예, 눈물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저녁 하다 가면 올 줄 알았는데요. 안 와요, 어두워도.
오!
그 바닷가에만 이렇게 걸어 다녔죠. 걸어 다니는데도요, 저는 신랑이 죽는다, 죽었다는 생각은 하나도 안 나요.
하나도 안 나고.
예. 이제 같이 간 사람들이요. 선원들.
어?
아, 주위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
예,
같이 계신 분이 계셨어요?
걱정되신 거예요?
예.
아유, 그렇죠.
5분이나 있었어요.
예.
우리 아주버님도 가시고, 다운 형제분이 둘이요. 근데, 예, 우리 아주버님도 가셨지, 이웃집 사람들이.
오히려 그분들이 걱정되신 거예요, 그러면.
다 젊은 사람들이 내 애기들하고 부인들하고 다 어떻게 한다요.
한 마을이 정말 큰일 날
그러니까요.
다 난리였었어요.
뻔했네.
진짜 그때 생각만 하면 지금도 막 가슴이 탁.
진짜 그건 뭐 정말 잊혀지지 않는 그런
너무 다행이다.
예.
악몽이겠다, 진짜 그런 것도.
그럼 기다리시면서 어머님은 뭐 하셨어요?
그냥 찾아다녔죠. 뭐. 어디가 있나고 또 저멀어도 갔었죠.
찾아다니고.
죽으면
아, 그 점을 보러 가셨더니 그러면
좀 맞아요?
죽었다고요.
점에서?
예, 배가 파손했다고요.
무속인이
예.
파손됐다고.
아니, 그 얘기 들으면 정말 하늘이 무너졌을 것 같아.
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요. 지금 말이니까 이렇게 걸어다니는데 발이 땅에 닿는지도 안 닿는지 모르고 다녔어요.
그렇지, 얼마나 충격받으셨겠어요.
그렇죠. 아무것도 안 보이고.
아무것도 있는 것도 없이.
근데 어떻게 발견되신 거예요?
그러니까요. 이 7일차 되던 날, 그날 조금 이제 안개가 조금 번쩍번쩍 하니까 인천서 내려오는 배가 있었어요. 그걸 이제 큰 배가 하나 내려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짐배, 짐 싣고 다니는데,
진짜요. 지금도 안 짐 싣고 다니는데.
아, 컨테이너 배 큰 거 있잖아요.
예, 큰 거. 그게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이제 선취돼 갖고 참 하니까 그 배가 왔죠. 그래서, 예, 예, 예,
아니, 진짜 영화에서 보면 막 큰 배 지나가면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예,
아, 진짜 그래서 아버님 그러면 구출이 되신 거네요?
예, 예, 그 사실대로 다 했죠.
이야, 아버님 딱 그래서 만났을 때 뭐라고 하셨어요? 그게 제일 궁금해. 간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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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보고 싶었어, 간나라!
아이고, 여보!
그러셨어요, 아버님?
아이, 그런 생각도 안 나고 그냥 눈물만 나오죠.
그때는 뭐 어른들도 있었고 다 그러니까 그렇게도 못했죠.
뭐 무슨 말이나 할 수나 있나요? 말도 안 나왔대요.